22일 김치의 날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주도 이 날을 공식 기념일로 선포했죠. LA에서 첫 김치의 날을 기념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한국에서 공수한 김치소를 외국인들이 직접 버무리고 맛보는 그 현장, 이영윤 특파원이 보여드립니다.
절인 배추에 김치소를 넣는 손놀림이 어색하지 않습니다. 먹기도 보기도 했지만 직접 만드는 건 또 다른 경험입니다.
Now I feel like my whole experience is complete now that I've actually touched the food and made it. And so, yeah, I'm excited.
배추는 미국산이지만 김치소는 전통의 맛을 온전히 내기 위해 젓갈이 들어간 전남 흑산도 방식으로 만들어 한국에서 공수했습니다.
So good. I mean, it's the best.
캘리포니아주 첫 김치의 날, 김치를 캘리포니아 명물로 만들기 위해 각국 외교 사절과 주요 정치인을 비롯해 유튜버와 인플루언서 등 내로라 하는 김치 전문가들이 LA 총영사관저에 초청돼 솜씨를 뽐냈습니다.
Those that are very sensitive to meat, give this a try.
이제 캘리포니아주 김치의 날이 기념일로만 그치지 않고 K푸드의 저변을 넓히고 더 나아가 세계 속의 K컬처를 탄탄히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성과를 내는 게 과제입니다.
세계인의 식탁에 함께할 수 있는 김치를 만들기 위해서 레시피 제작이라던가 아니면 유튜브 영상이라던가 굉장히 다양한 지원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올해 10월까지 미국에 수출된 김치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25% 늘어난 2,300만 달러어치로 이미 역대 최대였던 지난해 기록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KBS 뉴스 이영현입니다.